안녕하십니까, 레이저스입니다. 레이저스 FM20D 모델이고요. 오늘은 금속 파이프에 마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날짜를 마킹할 거고요. 미리 보기를 하고요. 이 미리 보기는 이 글자가 마킹할 사이즈와 위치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마킹을 하기 전에 미리 보기를 통해서 어디에 어떤 사이즈로 마킹할지 볼 수가 있습니다. 마킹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킹이 끝났습니다. 네, 금속 파이프에 마킹을 했고요. 예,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네, 이거는 금속 파이프에 블랙 마킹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포커스를 약간 띄워놓은 다음에 금속 표면을 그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블랙 마킹이 진하게 잘 나오죠. 단점은 일반 마킹보다, 살짝 하는 마킹보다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린다는 단점은 있는데, 이런 블랙을 얻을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마킹이 끝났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으로 아주 진하게 나왔네요. 이번에는 파이프에 아주 깊게 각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각인이 됐고요. 만지기만 해도 아주 깊게 들어간 느낌이 있습니다. 절대 안 지워지겠죠? 네, 이상으로 레이저 마킹기 FM20D 모델로 금속 파이프에 각인한 동영상이었습니다.